안녕하십니까. 스텝업연구소입니다. 오늘은 이제 홀리컴뱃 2라운드가 나왔잖아요. 그리고 2라운드 조를 제가 편성을 했기 때문에 2라운드 조별 편성에 대한 비하인드 스토리를 풀어보려고 나왔습니다. 저는 지니어스 덕후예요. 그래서 지니어스를 진짜 많이 봤고 전화를 다 알고 있는 시점에서 1라운드 1등을 제가 했잖아요. 근데 이 기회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니다. 그리고 저는 이제 사실 홀리컴뱃 2를 뭐 진지한 변증 사실 이런 거를 잘 모르는 게 저는 정말로 홀리컴뱃 1을 안 보고 나왔어요. 그나마 한 이제 7분 정도 저희 교회 애들 보고 보라고 시켰더니 재미가 없다라는 답변이 돌아왔거든요. 아, 그걸 보고 나서 물론 이제 진지하게 이야기를 하는 것도 좋고 그리고 가지고 있는 소스들이 있긴 하지만 만약에 1등을 못할 것 같다. 아니, 1등을 하는 한이 있더라도 가는 길에는 광대짓과 예능을 좀 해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이제 저 홀리컴뱃 2를 촬영했거든요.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제가 이제 지니어스 덕후고 그리고 홀리컴뱃을 이제 출연하는 입장에서 지향해야 될 캐릭터는 지니어스 3의 장동민이죠. 예능도 하고 실력도 있는 이런 캐릭터가 되는 게 홀리컴뱃에서 가장 중요한 목표였고, 그리고 뭐 말로는 탈락하지 않아야겠다라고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2라운드 탈락자는 정해져 있었다고 생각했어요. 그리고 뭐 결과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는 2라운드 탈락자를 100% 확정했고 100% 맞췄습니다. 그런 입장에서 저는 일단은 1라운드에 점수가 높았던 사람을 우리 쪽으로 땡겨와야 했고, 그리고 탈락 예정자를 반대로 보내야 했어요. 그게 제일 중요했습니다. 그리고 이게 개인적으로 그 홀리컴뱃 촬영자들하고 하고 싶었던 한 얘기인데, 참가자들 간의 스토리 라인이 부족한 상황에서 조를 짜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뻔한 선택을 하거나 이미 알고 있는 사람하고 뭔가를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. 저는 이걸로 뭔가 좀 대립구도를 뽑아보고 싶었는데 그 출연자들 중에서 예능감이 가장 괜찮아 보이는 사람이 이치앙님이었어요. 그리고 저는 이치앙님을 알고 있었어요. 그 전에 뵌 적이 있었고 같은 채팅방에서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만만한 게 이치앙님이어서 이치앙님을 일단 땡겼어요. 게다가 1라운드 2등, 그리고 이치앙님 많이 똑똑하시잖아요. 아시는 것도 많고 너무 좋은 선택에다가 도발을 해도 좀 받아줄 것 같은 캐릭터였어요. 그래서 일단 이치앙님을 땡겼고, 저는 홀리컴뱃 촬영자를 이제 전 두 부류로 나눴거든요. 변증의 신학의 이론을 쓴 사람들, 이치앙님, 갈림, 그 다음에 작은 거인님, 그 다음에 이제 고민보금님, 이렇게 넷을 뽑고, 그리고 반대로 변증의 신학교에서 배우지 않은 것들을 들고 올 사람으로 저랑 우림님이랑 리트리버님이랑 그 다음에 엉클차 형님을 뽑았습니다.
그래서 저는 마치 지니어스 2에서 예능인 vs 비예능인의 구도로 몰렸던 것처럼 지금 이대로면은 비신학 주장하시는 분들이 불리한 구도기 때문에 저는 한 분 정도를 떨구고 싶었어요. 그래서 작은 거인님이나 갈림 중에 한 분은 떨구고 싶었어요. 고민보고님을 떨궜다가는 저는 정말 이 홀리컴뱃2를 우승해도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악플 세례면 빠질 것도 같았거니와, 그리고 저는 사전 인터뷰에서 분명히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이치앙님과 고민보고님이 우승 후보라고, 어차피 안 떨어질 것 같다고. 그래서 저는 작은 거인님이랑 갈림 중에 한 분을 떨구고 싶었어요. 근데 솔직히 1라운드를 봤을 때 갈림이 조금 더 긴장한 것 같아 보였거든요. 물론 저는 이렇게 내가 한다고 해서 이 두 분 중에 한 분이 떨어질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어요. 사실 누가 떨어질지 눈에 좀 보였어요. 그래도 할 수 있는 건 해봐야겠다 하면서 갈림을 저희 조로 땡기고 그리고 작은 거인님을 반대쪽으로 보냈죠. 저는 장동민 같은 포스를 내뿜고 싶은 거지 진짜 장동민처럼 압도할 수 있는 능력은 없기 때문에 이런 이과 이과한 주제에서 제가 얘기하는 하이퍼문과라는 제 프로필에 맞지 않는 우림님은 반대쪽으로 보내야만 했어요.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저는 B조 주제가 훨씬 더 잘 맞거든요. 우림님이랑 저랑 조를 바꿨어야 했어요. 그게 조금 아쉬웠습니다. 예상한 대로 탈락자가 나왔고, 그리고 제가 이제 잠깐 꿈꿨던 작은 저격은 실패했고, 그리고 GPT 반전이 그거잖아요. GPT에서 조금 억울한 게 하나 있다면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그게 실존 인물이 아니다까지는 예상했어요. 그 홀리컴뱃 이제 제작하시는 분들이 이제 악마의 편집, 악랄함 이런 것들을 좀 지향하시는 분들이거든요. 어떻게든 출연자를 괴롭히려고. 저는 분명히 이렇게 얘기했어요. 내가 누군지 모를 순 있다. 근데 저 사람들이 누군지 모르는 건 뭔가 단단히 잘못된 거다. 이거는 실존 인물은 아닐 것 같다. 라고 얘기를 했는데 정말 귀신같이 편집하시더라고요. 물론 저도 GPT인 거는 몰랐습니다. 다만 어떤 실존 인물이 아닌 거라는 건 짐작을 했었죠. 그래도 저는 우리 조에서 좀 우수한 점수를 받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텐션이 매우 좋았고 그리고 좀 뽐낼 수 있었던 2화였습니다. 재밌으셨다면 좋아요, 댓글, 구독 부탁드립니다.